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저는 코드보다 설명을 더 잘하는 남자 블루넬 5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저는 퍼드보다 설명을 더 잘하는 남자 블루넬 5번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거는 완전 무과금은 아니고 그냥 무과금 파티 투기장 1이에요. 사실 오늘은 1이 올라갈 거고, 이거 견적 봐서 이거 되겠는데 싶으면은 좀 더 올려가지고 2도 도전해보고 3도 도전해보고 할 요량으로 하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사실 리더 구하는 게 제일 힘들어요. <laughs> 어쨌든 간에 오늘 준비한 컨텐츠 무과금 파티로 투기장 돌아보기, 리더는 100%의 힘 구로를 사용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 구로라는 친구가 이제 그 유유백서 콜라보에서 사용이 되었던 던전 보스 몬스터인데, 사실 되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리더 스킬 자체가 애초에 그 애드가 갖고 있는 50% 이상일 때 데미지를 경감이라는 옵션도 갖고 있고, 거기다가 64배라는 준수한 딜링도 갖고 있고요. 뭐 물론 프레는 다른 친구랑 가도 상관없겠지만, 거기다 스킬에 빛속성의 데미지를 무효화한다든지 어둠 속성의 공격력이 2배라든지 하는 옵션도 꽤 괜찮고, 각성도 준수한 친구입니다. 그 다음에 루갈은 킹오파 콜라보의 몬스터죠. 그래서 이 친구도 역시나 킬러가 2개 달려있고, 스킬이 이 친구는 조금 그렇기 때문에 턴밀을 활용하는 방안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이 파티에 추가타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턴밀을 최대한 활용을 해볼 예정이고요. 그 다음 플라스크 속의 난쟁이, 이거는 진화가 현재 막혀있는 상태인데 왜인지 모르겠지만 막혀있어요. 그래서 그게 뭐 뚫리면 진화시키실 수 있겠지만 지금 당장은 만들 수 없는 상태고요. 강철의 연금술사 콜라보의 보스 몬스터였습니다. 그래서 스킬로는 빛 어둠 6개씩 생성하고 빛 어둠을 잠그는 그런 스킬을 갖고 있었고요. 그 다음은 제로그 인피니티. 사실 이 친구는 그냥 턴이 잘 짧아서 네, 가져온 케이스고요. 각성도 준수하고 나름 스킬도 뭐 그렇게 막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고 좀 그런 정도? 근데 애초에 스킬을 쓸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아서 풍신을 계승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은 아자토스. 사실 이 파티의 에이스죠. <laughs> 네, 이 파티의 에이스 몬스터고, 초각성으로 인해서 무과금 몹에게 콤보가 2개를 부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그런 친구고요. 딜은 사실상 이 친구가 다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뭐 사실 꼭 이 친구를 넣지 않더라도 1기장은 돌아갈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써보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구로 같은 경우는 시작이 덜 돼 있긴 한데 애초에 뭐 괜찮은 것 같아서 그냥 이대로 준비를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 그 악마 타입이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배수를 내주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꽤나 편한 그런 친구로 활용을 할 수 있어요. 1기장은 되게 오랜만에 오네요. 사실 아까 그 콜로세움 영상 찍다가 콜로세움에서 <laughs> 죽어가지고 심지어 그 루샤냐로 갔는데 머제가 나왔어요. <laughs> 완전 그냥 갖고 놀림 당하다가 죽어버렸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딜링 확인하시면 되고, 딜링 꽤 준수한 편이에요. 되게 좋은 리더입니다. 사실 그래서 무과금 리더 중에서는 꽤 좋은 평이 많이 나 있는 그런 친구예요, 우리 구로가. 그리고 사실 되게 구로라고 하니까 되게 어디 그 동네 이름 같고 좀 친숙하고 좀 <laughs> 그런 게 있네요. 10콤보까지 올라갑니다. 조작 시간이 살짝 모자란 것 같긴 한데 이거 이색진을 좀 갖고 올 걸 그랬나 하는 생각도 드네요. 아몬 역시나 이런 그 에드가 갖고 있는 그런 부류의 리더 스킬이 꽤나 상급 리더 스킬이에요. 근데 그거를 그냥 이렇게 무과금 보스몹한테 딱 줬다는 것 자체부터가 일단 갓갓 포인트 하나 적립을 하고 가는 거죠. 그래비티를 맞더라도 전혀 두렵지 않은 그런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냥 가볍게 뭐 얘기나 하면서 그렇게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진행하기로 했던 질문 콘텐츠, 네, 그 이벤트도 같이 하고 있는데 질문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왔던데요. 한 그 댓글이 그 영상에 77개인가 달려있던데, 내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이게 되게 많이 보시는구나 싶어서 기분이 좋았는데 왜 bind를 여기서 아자토스를 쓰겠습니다. Bind 풀고 가야죠. 네, 아자토스를 써서 bind 풀고요. 그리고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왜 하필 거기서 그렇게 <laughs> 돼가지고. 하여튼 네, 질문이 많이 달려서 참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아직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질문하실 때 뭐 메일 주소도 같이 적어주시면 또 문상도 또 추첨 통해서 또 드리니까 또 많이 참여해주시면 또 제가 감사 많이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질문들이 되게 많이 나오고 막 제 얼굴 보고 싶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 못생겼는데. <laughs> 좀 이거 답변 스포일러 같긴 한데, 아니, 하여튼 자세한 답변은 그때 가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아, 이걸 이렇게 <laughs> 여기서 하면은 이제 바라키 패턴 보기 전. 근데 이거 그냥 넘길 것 같은데요. 이걸로 끝이다. 그 다음은 또 한 턴 버틸 수 있는데 야금야금 때리다 넘어갈 것 같은데 그거는 아니었나 보네요. 너무 과대평가했네요, 제가 구로를. 근데 생각보다 많이 괜찮네요. 나중에 무과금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꼭 만들어 볼 만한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암속 악마 타입에 대한 이제 배수가 붙기 때문에 생각보다 서브 폭도 넓어요. 그러니까 이게 기존에 나왔던 콜라보 보스 몬스터들이 웬만하면 다 악마 타입을 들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보스몹들과도 호환하기가 괜찮고, 근데 요즘 강림몹을 되게 고급으로 내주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이런 리더가 있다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루샤냐도 그렇고 구로도 그렇고 그냥 고평가를 할 수 있는 그런 무과금 몬스터다라는 평가를 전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암속성이 두 개나 나왔는데 여기서 얘가 나온다는 거는 제가 기억도 못했던 사실인데 어쨌든 오랜만에 나와줬네요. 그러게요. 사실 얘네 때문에 정말 숱하게 많이 일기장에서 죽었던 기억이었는데 넘어갈 수 있을지. 못 넘어갈 것 같거든요 사실. 부속으로 하나 넘어가네요. 그래서 지금 넘어온 게 금단의 상자랑 고르곤의 산이 올라왔고, 여기서 이렇게만 지워볼까요? 그쵸, 지금 얘가 리더 스킬 자체가 지금 puzzling을 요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아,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퍼플 태클. 여기서 암드랍 한번 싹 지우고 갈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암드랍 싹 한번 지워주고요. 잡을 수도? 아니요, 역시. 그럼 여기서 이제 넘어가면 되겠죠. 4, 5, 6, 7, 8 서 부속으로 처리합니다. 좋아요. 아직까지 순조로워요. 봉인의 파동. 이게 지금 스봉이 1, 2, 3, 4, 80%는 80%로 다 넘기고 있는 거네요, 지금. 사실 뭐 1기장은 뭐 소티스만 조심해 준다면요, 뭐 나중에 뭐 다른 흡수 몹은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거는 별로 크게 신경 쓸 거 없고요. 그냥 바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넘어가고요. 구로도 지금 올라와 있죠. 구로 3턴 남아있네. 두려움의 파동. 조작 시간이 줄어들어서 6.5초. 이렇게 한번 넘어가 보죠. 6, 7, 8. 그리고 사실 이거를 만들어서 제가 금방 소개를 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이 구로를. 근데 좀 뭔가 다른 더 재밌는 것들이 많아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계속 차일피일 미뤄왔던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거 생각보다 무과금 이런 컨셉 되게 재밌네요. 요즘 되게 퍼드에 재밌는 게 없어가지고 뭐 우기장 가서도 죽고 막 그러니까 뭘 해야 되나 싶었는데 이런 컨셉도 재밌는 것 같습니다. 왜 완전 무가차 플레이 하시는 뭐 그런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뭔가 이렇게 컨셉을 잡아서 플레이를 하는 것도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소티스는 다행히도 안 나왔네요. 오히려 더 도움이 되는 오시리스가 나와줬고요. 그리고 돌진 역시나 그라비티는 안 무서워요. 근데 이게 나중에 2기장 이상으로 올라가면 딜이 충분할지 모르겠네요. 그게 좀 궁금하긴 한데 지금은 1기장이니까 일단 편하게 시운전식으로 한번 돌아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프로디테, 아니 비너스, 네, 비너스의 선제를 맡게 됐고요. 지금 조작시간 감소가 있기 때문에 이게 겹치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렇게 됐어요. 된 것 같아요도 아니에요. 됐어요. 근데 얘는 동막이 있는데 하나를 못 막네. <laughs> 허참 대단한 친구예요. 지금 그래서 일단 계승은 다 올라왔고, 근데 계승에 그게 없어서 <laughs> 판가리가 하나밖에 없어서 아자토스에밖에 안 달아나가지고 딱히 <laughs> 지금 효용성이 있는 것 같진 않네요. 2기장 이상 갈 땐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 고뎀도 들어가야 될 수도 있어서 이게 거의 뚫기 힘들 거거든요. 뭐 아자토스나 돼야 뚫을까 말까 할 정도 될 텐데, 물론 정 안 되면은 가차몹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럴 때 그러면 재미없잖아요, 별로. 그렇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또 넘어가고요. 아직까지 스킬을 아자토스 말고는 사용을 안 했던 기억인데, 역시나 1기장은 이제 <laughs> 1기장 이제 편하게 갈 수 있는 곳이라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한번 볼까요? 아, 이게 그러니까 이게 흡수가 있을 때 이상하게 뒷구가 이렇게 터지는 것 같다니까요. 되게 이거는 정말 조사해볼 가치가 있어요. 진짜 기분 탓이라고 느끼기엔 너무 많이 이런 상황을 겪어왔어요. 어쨌든 진용왕의 마조 그리고 넘어가보면은 제발 다음에는 비트했으면 좋겠네요. 블랙 디제스터.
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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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니야. 아니야, 그러지 마. 아, 진짜 너무하네요. 회복 드랍 강화가 지금, 아, 뜬금없는 플라스크 속의 난쟁이한테 회복 강화가 있네요. 진짜, 진짜 뜬금없네. 근데 제가 원작 애니를 안 봐서 또 제가 모르는 설정이 숨어 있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제가 좀 애니를 뜨문뜨문 보는 사람이라서 이번에는 플라스크 속의 난쟁이가 bind를 당했네요. 풀 수 있는 수단이 없으니까 뭐 견뎌야죠. 블랙 디제스터? 죽겠는데? 그럼 HP가, 아, 또 어둠의 용린이야. 또 금단의 상자를 써줄게요. 여기 이거 회복 드랍 수급을 해야 돼요. 얘가 빛드랍 방어니까 호자피의 미소, 풍의 바람 주머니, 고르곤의 산. 아, 이게 다음 패턴이 그라니까 그 방법이 있었네요. 일단은 회복을 하고 턴을 밀죠. 근데 어차피 이 이후에 턴을 밀어야 될 만큼 막 힘든 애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지금 여기서 하루 종일 이러고 있을 거 아니니까 그냥 턴 밀어버리고 깔끔히 끝냅시다. 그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한번 헤드랍 수급 좀 하고요. 그 다음에 두 턴이 남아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자, 이제는 넘어갈 시간. 그러게요. 사실 여무장을 썼으면 좀 더 편하게 넘어갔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편하게 넘어갑니다. 자, 그리고 19스테이지는 이렇게 됐네요. 이거 안 쓰길 잘했다. 아니 진짜 판가리가 너무 없다. <laughs> 판가리가 너무 없다. 여기서 호저피의 미소를 사용을 해서 네, 격감 판가리 해주고요. 한 번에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실 오늘 영상은 좀 가벼운 영상이 될 거예요. 근데 2기장부터가 정말 피 터지고 이제 정말 계승 생각 잘해야 되고 그런 거죠. 그래서 현재는 뭐 딜이 이만큼 나온다, 뭐 이렇게 괜찮은 친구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한 거고요. 그래서 좋아요 라고 말하려고 하는데 일단 폭풍의 바람 주머니를 사용을 해서 하나 올려주고요. 딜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네더월드 스타 사용을 해주고 구로를 사용을 해서 enhance의 빛 데미지 무효화까지. 근데 이 빛 데미지 무효화는 사실상 뭐 빛 칼리가 아닌 이상은 큰 의미가 없고요. 그냥 enhance용으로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6, 7, 8, 9, 10, 10콤보. 투기장 칼리 1칼리 정도는 one shot으로 보내네요. 2칼리 좀 딜 애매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서 시운전을 맞춰본다라는 그런 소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자토스가 사실 딜 다 하는 것 같은 느낌이지만 1기장을 클리어합니다. 16분이면 준수하네요. 시간도 준수하고 사실 그러게요. 이게 제가 생각을 많이 하고 좀 그렇게 해서 그렇지 그렇게 안 해도 굳이 꼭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만큼 괜찮은 친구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친구네요. 2기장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3기장이 좀 문제예요. 3기장은 다른 애들 도움 받아야 될지 뭐 그건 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구로를 이용해서 무과금 파티 1기장을 돌아봤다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또 이제 조금 축하할 만한 일인데 제가 그 왕관을 하나 더 받아가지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왕관이 은색 반짝반짝반짝반짝 하실 텐데, 네, 어쨌든 그렇게 받아가지고 슬레이프니르를 획득을 했습니다. 뭐 현재는 아직 시작은 안 한 상태고, 얘를 넣어서 루시아냐로 이제 콜로세움을 갔다가 실패를 해가지고 <laughs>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간에 뭐 그렇단 얘기고, 그래서 부계정도 네, 세 번째 왕관을 획득을 했다는 소식과 함께 무과금으로 투기장 돌아보기 그 처음을 장식했다는 소식과 함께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딜 체크 정도로 이 정도 딜이 나오는구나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아마 내일도 한번 영상을 찍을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주말에 쉬고 20일 혹은 21일에 스트리밍으로 찾아뵙고, 그 다음에 22일에서 24일 사이쯤에 질문 영상과 함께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휴가가 아주 빡빡한 일정이 되겠네요. 네, 어쨌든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 기대 많이 부탁드리면서 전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퍼드보다 설명을 더 잘하는 남자 블루넬 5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